위잉 또는 삐, 귀에서 이상한 소리 나면서 티비도 안 들리시나요? 안녕하세요. 사십 년간 이만 명이 넘는 어르신들의 귀를 치료해온 이비인후과 전문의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이런 경험하고 계실 겁니다. 조용한 밤 잠자리에 누우면 삐 하는 소리가 들리고 티비는 사십 단계까지 틀어도 뭔 소리인지 모르겠다고 하시고 가족들은 소리 좀 줄여달라고 하는데 정작 본인은 답답하시고. 잠깐 영상 보기 전에 구독부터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도 같이 눌러주세요. 왜냐하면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야기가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 있거든요. 여러분, 이명과 난청은 쌍둥이입니다. 하나가 오면 다른 하나도 따라오죠. 더 무서운 건 이 두 가지가 치매 위험을 다섯 배나 높인다는 사실이에요. 제가 지난달에 만난 팔십오 세 이순자 할머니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할머니는 밤마다 귀에서 매미 소리가 나서 잠을 못 자고 티비는 최대 음량으로 해도 드라마 내용을 몰라서 손주들과 대화할 때마다 뭐라고? 뭐? 하시느라 가족들이 지쳐했어요.
선생님, 내가 치매 걸리는 건 아닌지 무서워요.
이게 할머니가 저한테 하신 첫 말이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단 하나의 삼 분 훈련법을 육 주간 하신 후 할머니가 전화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요즘 이명 소리가 거의 안 들리고 티비도 이십 단계로 충분해요. 그리고 손주가 속삭이는 말도 다 들려요.
어떻게 이런 기적이 가능할까요? 비밀은 뇌를 다시 깨우는 것이었습니다. 귀 안의 털세포가 죽어도 남아있는 털세포들을 이백 퍼센트 활용하도록 뇌를 재훈련시키는 거죠. 실제로 구십삼 세까지도 또렷한 청력을 유지하신 분들이 제 환자 중에 수십 명 계세요. 그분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바로 오늘 공개할 이 삼 분 훈련법을 꾸준히 하셨다는 겁니다. 이명 소리가 들리시나요? 티비 볼륨 몇 단계로 보고 계세요? 대화할 때 몇 번이나 되묻게 되세요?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다음 편에서는 더 놀라운 실제 사례들을 공개할 예정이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의 귀와 뇌를 다시 살리는 마법 같은 훈련법을 공개합니다. 왜 이명과 난청이 동시에 올까요? 그 비밀을 알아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귀속을 한번 들여다보면요. 귀 가장 깊숙한 곳에 달팽이관이라는 게 있어요. 그 안에는 이만 개의 작은 털세포들이 빼곡히 들어 있습니다. 이 털세포들이 바로 소리를 뇌로 전달하는 일꾼들이에요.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나이가 들거나 시끄러운 소리에 오래 노출되면 이 소중한 털세포들이 하나둘씩 죽어가기 시작해요. 죽어가는 털세포들은 뇌에게 두 가지 신호를 보냅니다.
삐 하는 잘못된 신호, 이게 바로 이명. 소리가 안 들려요 하는 신호, 이게 난청. 그래서 이명과 난청은 항상 함께 오는 거예요. 칠십팔 세 김철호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건설 현장에서 삼십 년 일하신 할아버지는 귀에서 이십사 시간 윙윙거리는 소리가 나는데 정작 사람 말은 안 들려요. 검사해보니 고음 부분의 털세포 칠십 퍼센트가 손상되어 있었어요. 더 심각한 건 밤에 벌어지는 일이었습니다. 조용한 밤이 되면 이명 소리가 더 크게 들리죠? 그래서 잠을 못 자고, 잠을 못 자니까 피로와 스트레스가 쌓이고, 스트레스가 쌓이니까 기억력도 떨어지고, 결국 내가 치매 걸리는 건 아닌가 하는 두려움까지 생기는 거예요. 하지만 놀라운 발견이 있었습니다. 할아버지가 제가 알려드린 삼 분 훈련법을 두 달간 하신 후 요즘은 밤에 이명 소리가 많이 줄었어요. 그리고 손주들 말소리가 훨씬 또렷하게 들린다는 말씀을 했어요. 어떻게 이런 변화가 가능했을까요? 비밀은 뇌의 놀라운 적응력에 있었어요. 망가진 털세포는 되돌릴 수 없지만 남아있는 삼십 퍼센트의 털세포들을 이백 퍼센트 활용하도록 뇌를 재교육시킨 거죠. 실제로 이 훈련을 하신 분들 중에 팔십일 세 박영숙 할머니는 이명 때문에 못 주무셨는데 이제 푹 잠을 잘 수 있다 하시네요. 칠십오 세 이동식 할아버지는 티비 삼십오 단계에서 십팔 단계로 줄였어요. 팔십삼 세 윤정자 할머니는 손주 속삭임까지 다 들린다시네요. 그 비밀이 바로 오늘 공개할 삼 분 훈련법입니다. 이 훈련의 핵심은 죽은 털세포 대신 살아있는 털세포를 깨우기, 뇌가 소리를 다시 해석하도록 재교육하고 이명을 줄이고 청력을 향상시키기. 지금까지 오천 명이 넘는 분들이 이 방법으로 새로운 삶을 시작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이명이 언제부터 시작되었나요? 하루 중 언제 가장 심한가요? 티비 볼륨 몇 단계로 보고 계세요? 그럼 이제 첫 번째 기적의 훈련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티비 볼륨이 몇 단계인가요? 혹시 삼십 단계 넘게 틀어놓고 계시진 않나요? 팔십이 세 정말순 할머니도 그랬어요. 할머니는 처음에 티비 볼륨을 삼십팔 단계까지 해야 겨우 들렸거든요. 가족들은 할머니 너무 시끄러워요 라고 불평했고, 할머니는 이것도 잘 안 들리는데 뭔 소리야 라며 답답해 하셨죠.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한 가지 방법을 삼 주간 하신 후 지금은 볼륨 이십 단계로도 뉴스를 또렷하게 들으세요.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예전보다 티비 소리가 훨씬 작은데도 더 잘 들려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비밀은 귀가 놓친 소리를 눈이 도와주도록 뇌를 훈련시키는 거였어요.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려 볼게요. 단계별로 따라해 보세요. 첫째, 현재 볼륨에서 딱 삼 단계만 낮추세요. 지금 티비를 삼십 단계로 보고 계시다면 이십칠 단계로 줄이는 거예요. 처음에는 안 들리네 하실 거예요. 그게 정상입니다. 둘째, 아나운서나 배우의 입모양을 자세히 보세요. 소리가 작아진 대신 화면 속 사람들의 입을 유심히 관찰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라고 할 때 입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감사합니다 라고 할 때와 죄송합니다 라고 할 때 입모양이 어떻게 다른지. 셋째, 표정과 상황을 함께 보세요. 뉴스라면 아나운서의 표정이 심각한지 밝은지 보세요. 드라마라면 배우들이 화났는지 기뻐하는지 표정으로 읽어보세요. 왜 이 방법이 놀라운 효과를 보일까요? 우리 뇌는 원래 귀와 눈을 함께 사용해서 소리를 이해해요. 젊었을 때는 귀가 좋아서 눈의 도움이 필요 없었지만 지금은 눈이 귀를 적극적으로 도와주도록 뇌를 재교육하는 거죠. 팔십칠 세 김영철 할아버지는 이렇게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처음엔 답답했는데 일주일 지나니까 신기하게 말이 들리기 시작했어요. 한 달 후엔 가족들이 깜짝 놀랄 정도로 티비 소리를 줄일 수 있었어요.
실제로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하루 십 분만 이렇게 해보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뉴스나 좋아하는 프로그램으로 하시면 더 효과적이에요. 일주일째 현재 볼륨에서 삼 단계 낮춰서 시청, 이 주일째 현재 볼륨에서 오 단계 낮춰서 시청, 삼 주일째 현재 볼륨에서 칠 단계 낮춰서 시청. 중요한 건 하루 종일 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훈련용 십 분과 평상시 편안한 시청을 구분해서 하세요. 칠십삼 세 이금순 할머니는 이 훈련만으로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전에는 삼십이 단계로 봤는데 지금은 십팔 단계로도 충분해요. 무엇보다 귀가 덜 피곤해진다는 겁니다. 이 훈련의 핵심은 참고 견디는 게 아니에요. 뇌가 소리를 다시 해석하는 방법을 배우는 거예요. 망가진 귀를 고치는 게 아니라 남아있는 청력을 이백 퍼센트 활용하는 방법을 익히는 거죠. 지금 당장 시작해 보세요. 티비 리모컨 잡고 볼륨을 삼 단계만 낮추세요. 그리고 화면 속 사람들의 입모양과 표정을 유심히 보세요. 여러분의 현재 티비 볼륨 단계를 잘 기억하시고 그리고 이 훈련을 해보신 후 변화도 꼭 공유해 주세요. 고통받는 시니어분들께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훈련법을 공개할게요. 두 번째 훈련법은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실 거예요. 바로 음악을 들으며 귀를 깨우는 훈련이거든요. 음악이 무슨 훈련이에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팔십오 세 장진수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할아버지는 건설 현장에서 삼십 년 넘게 일하셨어요. 하루 종일 시끄러운 기계 소리 속에 있다 보니 귀에 무리가 많이 갔죠. 처음 저를 찾아오셨을 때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티비는 크게 틀면 들리긴 해요.
그런데 사람 말소리는 자꾸 겹쳐서 뭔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특히 고음 부분은 거의 안 들려서 여자 목소리나 애들 목소리는 잘 안 들려요.
그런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제가 권해드린 음악 훈련을 두 달간 하신 후
요즘은 손주 목소리가 훨씬 또렷하게 들려요. 그리고 조용히 앉아서 좋아하는 트로트를 듣는 시간이 참 위로가 돼요.
어떻게 음악이 이런 효과를 낼 수 있을까요? 음악은 우리 귀에 가장 자연스럽고 폭넓은 자극을 주거든요. 한 곡 안에는 저음부터 고음까지, 조용한 소리부터 큰 소리까지 다양한 주파수가 들어있어요. 이걸 들으면서 죽어가던 털세포들이 다시 반응하기 시작하는 거죠. 실제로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드릴게요. 첫째, 좋아하는 음악 한 곡을 정하세요. 트로트든 가요든 찬송가든 상관없어요. 어릴 때부터 즐겨 들었던 익숙한 노래가 가장 좋아요. 둘째, 하루 십오 분 조용한 곳에서 집중해서 들으세요. 눈을 감고 음악 속 여러 가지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이건 기타 소리인가? 이건 피아노 같은데? 이건 북소리네? 셋째, 한두 소절씩 따라 불러보세요. 크게 부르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입을 움직이며 소리를 내는 정도면 되는데 왜 따라 부르는 게 중요할까요? 노래를 부른다는 건 듣고 기억하고 입으로 표현하는 과정이에요. 청각, 기억력, 발음 능력을 동시에 자극하는 최고의 운동이죠. 칠십육 세 송미자 할머니는 이 훈련을 삼 개월 하신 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매일 아침 목포의 눈물을 들으면서 따라 불렀더니 요즘은 말도 더 또렷하게 나오고 손주들과 대화가 재밌어졌어요.
더 놀라운 건 이명에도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칠십구 세 최영수 할아버지는 밤마다 귀에서 나는 윙윙거리는 소리 때문에 잠을 못 주무셨어요.
매일 저녁 좋아하는 음악을 이십 분씩 들은 후 신기하게 이명소리가 많이 줄었어요. 음악을 들으면 마음도 편안해지고 그러고 밤에 잠도 잘 와요.
이 훈련의 또 다른 장점은 마음이 편해진다는 거예요. 음악을 들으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들고 행복 호르몬이 늘어나요. 그러면 이명도 줄어들고 청력도 좋아지고 전체적으로 몸이 편해지죠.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침형 분들 아침 식사 후 십오 분 조용한 거실에서, 저녁형 분들 저녁 식사 후 십오 분 편안한 의자에 앉아서. 음악 선택은 육십, 칠십 년대 가요는 음질이 선명해서 좋아요. 트로트는 발음이 정확해서 따라 부르기 쉽고 찬송가는 마음이 편안해져서 이명 완화에 도움돼요. 주의사항은 너무 크게 틀지 마세요. 평소 티비 볼륨의 절반 정도면 충분해요. 귀에 무리를 주는 게 목적이 아니라 부드럽게 자극하는 게 목적이거든요.
팔십삼 세 박정순 할머니는 이 훈련 육 개월 후 이런 기적을 경험하셨대요.
예전에는 손주들 목소리가 새소리처럼 들렸는데 요즘은 무슨 말인지 다 알아들어요. 그리고 제가 부르는 노래를 손주들이 좋아해요.
지금 당장 시작해 보세요. 좋아하는 노래 한 곡을 틀고 눈을 감고 십오 분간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그리고 기억나는 가사 한두 줄이라도 따라 불러보세요. 이 훈련은 귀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치유해 줄 거예요. 세 번째 훈련법이 가장 실용적이에요. 바로 시끄러운 곳에서도 대화할 수 있는 훈련이거든요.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시죠? 조용한 집에서는 괜찮은데 식당이나 카페 같은 시끄러운 곳에 가면 아무 말도 안 들리는 거요. 팔십오 세 박인숙 할머니도 똑같은 고민을 하셨어요.
친구들 모임에 안 나가요. 식당에서 대화할 때는 잘 안 들려서 자꾸 되묻기도 미안해서요.
할머니는 조용한 집에서는 대화가 가능했지만 여러 소리가 섞이는 곳에서는 완전히 포기 상태였어요. 그런데 삼 개월 후 할머니가 저한테 전화하셨어요.
선생님, 어제 손주들이 북적이는 식당에서 저녁을 먹었는데 대화를 하나도 놓치지 않았어요.
어떻게 이런 변화가 가능했을까요? 비밀은 복잡한 소리 환경에서 원하는 목소리만 골라 듣는 능력을 다시 깨운 거였어요. 젊었을 때는 시끄러운 시장이나 버스 안에서도 친구 목소리를 쏙쏙 골라서 들었죠? 나이가 들면서 이 능력이 떨어지는 건데 훈련으로 다시 살릴 수 있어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티비나 라디오를 아주 작게 틀어놓으세요. 지금 보통 듣는 볼륨의 절반 정도로 작게 틀어두세요. 뉴스든 음악이든 상관없어요. 둘째, 그 상태에서 가족과 가벼운 대화를 시작하세요. 오늘 점심 뭐 드셨어요? 날씨가 좋네요. 손주는 뭐하고 지냈어? 이런 짧은 문장부터 시작해서 점점 길게 해보는 거예요. 셋째, 상대방의 목소리에만 집중하려고 노력하세요. 티비 소리는 무시하고 가족의 목소리만 따라가 보세요. 처음엔 어렵지만 점점 구분해서 듣는 능력이 생겨요. 왜 이 훈련이 효과적일까요? 우리 뇌에는 칵테일 파티 효과라는 게 있어요. 시끄러운 파티장에서도 관심 있는 사람 목소리만 골라서 듣는 능력이죠. 나이가 들면서 이 능력이 약해지는데 의도적으로 훈련하면 다시 살아나요. 칠십칠 세 김정수 할아버지는 이 훈련을 두 달 하신 후 이렇게 변했어요.
티비가 켜진 상태에서 대화하니까 처음엔 너무 헷갈렸어요. 근데 어느 날 어, 지금은 잘 들리네? 하는 순간이 오더라고요.
실제 훈련 스케줄을 제안해 드릴게요. 일 주차 하루 오 분, 주 삼 회.
이 주차 하루 칠 분, 주 사 회. 삼 주차 하루 십 분, 주 오 회. 중요한 포인트는 배경 소리는 너무 크지 않게 대화를 완전히 가리면 안 돼요. 짧은 문장부터 시작, 긴 이야기는 나중에 도전하세요. 인내심을 갖고 천천히. 첫 주는 거의 안 들릴 수도 있어요. 칠십구 세 윤혜자 할머니는 이 훈련으로 가족 관계까지 좋아졌다고 하세요. 예전에는 티비 끄고 대화하자고 해서 미안했는데 이제는 티비 켜진 채로도 대화가 돼요. 가족들이 할머니가 달라졌다 그래요. 이 훈련에 숨겨진 효과가 또 있어요. 자신감이 생긴다는 거예요. 시끄러운 곳에서도 대화할 수 있구나라는 확신이 생기면 사람들과 만나는 게 두렵지 않아져요. 팔십일 세 조영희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훈련 덕분에 용기가 생겼어요. 이제 친구들 만나자고 제가 먼저 연락해요. 시끄러운 카페에서도 대화할 수 있거든요.
실전 응용법도 알려드릴게요. 집에서 훈련이 익숙해지면 실제 상황에서도 써보세요. 식당에서 상대방과 가까이 앉아서 대화하세요. 버스나 지하철에서 동반자와 간단한 대화를 시도해 보세요. 마트에서 가족과 쇼핑하며 대화해 보세요. 처음엔 어색하고 어려울 거예요. 하지만 이 주에서 삼 주만 꾸준히 하시면 분명 오늘은 잘 들리네 하는 순간이 올 거예요. 지금 당장 시작해 보세요. 티비나 라디오를 작게 틀어두고 가족 중 누군가와 오 분만 대화해 보세요. 오늘 기분 어때요? 라는 간단한 질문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댓글로 이 훈련을 해보신 후 느낌을 공유해 주세요. 마지막 네 번째 훈련법을 공개합니다. 바로 듣고 쓰는 훈련이에요. 공부하는 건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어렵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들리는 말 중에 기억하고 싶은 것만 가볍게 적는 거예요. 칠십칠 세 송기섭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할아버지는 처음에 이런 고민을 하셨어요.
뉴스는 들리는데 무슨 뜻인지 머리에 안 들어와요. 손주 말도 금방 잊어버리고 내가 이러다 치매 걸리는 건 아닌지 무서워요. 듣기는 하는데 이해가 안 되고 들어도 금방 까먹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제가 이 훈련을 권해드렸어요. 이 개월 후 할아버지가 놀라며 말씀하셨어요. 웬만한 말은 바로바로 이해되고 대화 속도도 훨씬 빨라졌어요. 전에는 손주 말이 너무 빨라서 그냥 웃고 말았는데 지금은 말도 이해되고 제가 다시 대화의 중심이 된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이런 변화가 가능했을까요? 듣고 쓰는 행동은 귀와 뇌를 동시에 자극해요. 귀로 들은 소리를 뇌에서 해석하고 손으로 표현하는 과정에서 기억력과 이해력이 함께 좋아지는 거죠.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첫째, 라디오 뉴스나 오디오북을 준비하세요. 티비보다는 라디오가 더 좋아요. 화면이 없으니까 귀에만 집중할 수 있거든요. 둘째, 종이와 펜을 준비하세요. 공책이나 달력 뒷면 아무 종이나 괜찮아요. 글씨 예쁘게 쓰려고 하지 마세요. 셋째, 들으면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단어만 적어보세요.
전체 받아쓰기가 아니에요. 이건 기억해두고 싶다 싶은 말만 간단히 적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렇게 해보세요. 뉴스에서 오늘 날씨는 맑고 기온은 십오 도입니다 라고 하면 맑음 십오 도 이렇게만 적으면 돼요. 건강에 좋은 음식은 브로콜리입니다 라고 하면 브로콜리 건강 이렇게요. 왜 이 훈련이 효과적일까요? 뇌는 이건 중요한 정보야 라고 판단되는 것만 기억해요. 손으로 적는 행동이 뇌에게 이것은 중요하니까 기억해둬라는 신호를 보내는 거죠. 칠십사 세 이영자 할머니는 이 훈련을 삼 개월 하신 후 이렇게 변했어요.
라디오 들으면서 메모하는 습관을 들였더니 일상 대화에서도 상대방 말을 더 집중해서 듣게 됐어요. 그리고 기억력도 좋아진 것 같아요.
실제 훈련 방법. 일 단계 하루 오 분, 단어 스물세 개만 적기. 이 단계 하루 칠 분, 단어 쉰여섯 개 적기. 삼 단계 하루 십 분, 짧은 문장도 적어보기. 주의사항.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들린 것만 적고 안 들린 건 그냥 넘어가세요. 글씨체 신경 쓰지 마세요. 본인만 알아볼 수 있으면 충분해요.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못 따라가도 괜찮아요. 하나라도 적으면 성공이에요. 팔십이 세 김순옥 할머니는 이 훈련으로 손주들과의 관계도 좋아졌다고 해요.
손주가 학교 이야기할 때 중요한 부분을 메모해 뒀다가 나중에 그때 말한 수학 시험은 어땠어? 하고 물어보니까 손주가 깜짝 놀라더라고요.
이 훈련에 숨겨진 효과는 집중력이 좋아져요. 한 가지에 집중하는 습관이 생겨요. 기억력이 향상돼요. 중요한 정보를 구분하는 능력이 생겨요. 자신감이 생겨요. 나도 할 수 있구나라는 확신이 생겨요. 지금 당장 시작해 보세요. 라디오를 틀고 종이와 펜을 준비하세요. 그리고 오 분 동안 들리는 단어 두 개에서 세 개만 적어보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시작하는 것 자체가 여러분의 뇌를 깨우는 첫걸음이에요. 이제 네 가지 훈련법을 모두 배우셨습니다. 마지막 페이지에서는 이 모든 훈련을 어떻게 일상에 적용할지 알려드릴게요. 지금까지 네 가지 훈련법을 모두 배우셨습니다. 그럼 어떻게 일상에 넣어서 꾸준히 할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다 좋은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드리는 실전 가이드를 알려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원칙이 있어요. 많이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루 십 분만 꾸준히 하세요. 청력은 하루아침에 좋아지지 않지만 꾸준한 자극이 뇌를 다시 훈련시켜서 결국 말소리 이해력과 대화 집중력을 되살려줘요. 하루 일과표를 제안해 드릴게요.
아침 식사 후 오 분 티비 볼륨 낮추기 훈련. 뉴스를 평소보다 삼 단계 작게 틀고 아나운서 입모양을 보며 따라가 보세요. 점심 식사 후 십 분 음악 감상 훈련. 좋아하는 트로트나 옛날 노래 한 곡을 들으며 가사를 따라 불러보세요. 저녁 시간 오 분 소음 속 대화 훈련. 티비를 작게 틀어놓고 가족과 가벼운 대화를 나눠보세요. 잠자리 들기 전 오 분 듣고 쓰기 훈련. 라디오나 오디오북을 들으며 기억하고 싶은 단어 두 개에서 세 개만 적어보세요. 모든 훈련을 한꺼번에 하실 필요 없어요. 네 가지 중 하나만 꾸준히 해도 분명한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팔십사 세 이영신 할머니는 소음 속 대화 훈련만 꾸준히 하셨는데
손주들이랑 식당 가도 이제 말이 들려요. 옛날에는 그냥 웃고 넘겼는데 요즘은 제가 농담도 한마디씩 해요.
어떤 훈련부터 시작하면 좋을까요? 티비를 자주 보시는 분 티비 볼륨 낮추기부터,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 음악 감상 훈련부터, 가족과 대화가 어려우신 분 소음 속 대화 훈련부터, 기억력이 걱정되시는 분 듣고 쓰기 훈련부터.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려는 마음을 버리는 거예요. 칠십육 세 유종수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처음엔 안 들리고 답답했는데 삼 주 정도 지나니까 어? 오늘은 괜찮네 하는 순간이 왔어요. 그 후로는 점점 자신감이 생겼어요.
이 훈련들이 여러분께 가져다 준 변화는 먼저 티비 소리가 작아져서 가족들이 좋아할 거예요. 대화가 편해져요. 사람 만나는 게 즐거워져요. 이명이 줄어들어요. 밤에 잠도 푹 잘 수 있어요. 자신감이 생겨요. 나도 할 수 있구나 하는 확신이 생겨요. 관계가 좋아져요. 가족, 친구들과 다시 가까워져요. 이 모든 건 단지 귀만 좋아진 게 아니에요. 대화를 되찾고 관계를 회복한 거예요. 귀는 단순히 소리를 듣는 기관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다리예요. 그 다리를 작은 훈련으로 다시 튼튼하게 만들 수 있어요. 지금 이 순간이 시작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이 가장 먼저 시도해보고 싶은 훈련을 알려주세요. 나는 티비 볼륨 낮추기부터 해볼게요. 음악 훈련이 재밌을 것 같아요. 소음 속 대화 연습을 해보겠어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또 다른 시청자분의 용기가 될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우리가 귀를 지키면 기억을 지킬 수 있고 사람을 지킬 수 있고 결국 나 자신을 지킬 수 있어요. 사시는 날까지 또렷한 청력으로 손주들과 대화하는 그날까지 여러분의 소중한 첫걸음을 응원합니다. 오늘이 바로 그 첫날의 시작이에요.